올 상반기 중국은 공급 판매 시스템 개혁을 심화시켜 분산된 농가를 묶어 소득을 늘리고 있습니다.
眼下正是辣椒上市的季节，河南 省
현재 고추 판매가 한창입니다. 허난성 옌진현 왕러우 과일채소 합작사의 책임자인 선차오 씨는 올해 고추가 좋은 값에 팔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예전 선차오 씨의 합작사는 규모가 작고 기술도 부족했습니다. 지난해 향 공급 판매 합작사는 전향의 마흔여덟 개 각종 전업 합작사를 통합해 농민 전업 합작 연합사를 출범했습니다. 공급 판매 합작사는 합작 경영이라는 독특한 강점을 이용해 농민의 생산을 직접 도왔습니다. 이곳은 허베이성 전딩현의 타이완 장촌입니다. 지금 이곳은 현 공급 판매 합작사가 마을에서 운영하고 있는 마트인데 일상생활용품이 모두 갖춰져 있어 주민들은 마을을 떠나지 않고도 도시 사람들과 같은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현재 공급 판매 합작사의 서비스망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향진과 오십 퍼센트 이상이 행전촌에 보급돼 있고 일상생활용품의 매출은 상반기에 오천이백사십삼억 육천만 위안으로 동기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됐습니다. 올 상반기 전국적으로 공급 판매 합작 시스템은 좋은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최신 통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에만 전 시스템의 판매 총액이 일조 육천이백칠십육억 삼천만 위안으로 동기 대비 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됐습니다.